책 제목 언어의 온도. 저자 이기주. 나의 평점 4.6. 말과 글에는 나름의 온도가 있다. 따뜻함과 차가움의 정도가 저마다 다르다. 적당히 온기 있는 언어는 슬픔을 감싸 안아준다. 세상살이에 지칠 때 어떤 이는 친구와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고민을 털어내고, 어떤 이는 책을 읽으며 작가가 건네는 문장에서 위안을 얻는다. 용광로처럼 뜨거운 언어에는 감정이 잔뜩 실리기 마련이다. 말하는 사람은 시원할지 몰라도 듣는 사람은 정서적 화상을 입을 수 있다. 얼음장같이 차가운 표현도 위태롭기는 마찬가지. 상대의 마음을 돌려세우기는커녕 꽁꽁 얼어붙게 한다. 책을 구입한 지 반년이 넘어서 아껴두고 있다가 드디어 읽었다. 몇 페이지 읽고 묵혀두었다. 마음에 드는 책은 빨리 읽어버리기가 싫다. 말과 글의 온도가 있다라는 문구가 나는 너무 좋았다. 우리가 다 알지만 미처 몰랐던 사실을 깨우쳐준다. 읽는 내내 나의 언어 온도에 대해 많은 생각과 반성을 했다. 오래된 고건축물이나 돌담들을 보면 제각기 다른 모양의 돌들이 조화롭게 어울러져 있다. 어설퍼 보이기도 하고 빈틈이 많이 보이지만 그 틈이 서로 완충작용을 해 자연재해에 잘 견딘다고 한다. 사람 또한 너무 완벽하고 빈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은 정이 안 간다. 요즘은 4차원의 엉뚱함이 오히려 매력으로 보이는 시대이다. 작은 빈틈이 그 사람을 사람 냄새나게 한다.
친구에게 가족에게 흔히 하는 말이라 깊게 생각하지 못했던 말이다. 그냥 이란 말의 속에 숨겨진 속뜻을 알려고 하지 않았다. 무심코 지나쳐 버렸다. 그냥이 그냥이 아니었음을 깨닫는다. 사고 후 병원에서 있을 때 정말 날 더 힘들게 했던 위로. 우리가 예의상 하는 위로의 말이 정말 듣기 싫었다. 물론 위로를 전하는 그 사람이 악의가 있거나 진심이 아니었던 적은 없지만 나에겐 바늘로 날아왔다. 차라리 가만히 지켜만 주는 따뜻한 눈빛이 좋았다. 어설픈 위로는 독이 될 수도 있다.
슬프거나 절망에 빠졌을 때 자책하거나 애써 이겨내려고 발버둥 치면 더 힘들었다. 나는 기다렸다. 기다리고 기다리면 시간이 해결해준다. 슬픔과 절망도 인생에 꼭 필요한 쓰디쓴 보약이라 생각한다.
할 수 있다. 포기하지 마. 우린 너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한다고 교육받으며 살아왔다. 강요 아닌 강요이다. 차라리 잘 포기하는 법, 실패 후 다시 일어나는 법을 먼저 가르치면 어떨까? 이 세상에는 성공보다 포기하고 실패하는 사람이 훨씬 많은데 그렇지 않은가? 일상에서 소소하고 작은 일 속에서 우린 많은 걸 그냥 지나치며 무엇을 잊어버린지도 모른 채 바쁘게 살아간다. 잠시 휴식이 필요할 때 이 책을 추천해주고 싶다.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될 것이다. 나도 언젠간 이런 책을 쓰고 싶다.